안녕하세요. 목포 성우농수산입니다. 오늘은 한바에서 그 국내산 생물 마리홍어를 잡아왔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오 킬로그램대부터 칠 킬로그램를 다양하게 매입해왔습니다. 가격 올려드릴 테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 주문 주세요. 그리고 맛있는 국산 그 백 퍼센트 먹갈치입니다. 특대 먹갈치는 가장 인기가 많은 사이즈예요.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 선물용이나 가정용으로 가장 또 고객님들 선호하시고, 이렇게 큰 사이즈 딱 한 마리 토막내서 구이나 조림해 드시면 정말 맛있겠죠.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삼이나 삼 미짜리 씨알 선물로 받으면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자, 소고기 뭐 십만 원치 선물해도 사실 표 안 나잖아요. 이렇게 이 그 마리갈치 세 마리 또 받는 분이 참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맛있는 국산 생물 가자미가 있습니다. 가자미는 이때가 가장 맛있을 때예요. 그리고 조금 뭐 따뜻한 봄이 되면 아, 살과 알이 빠져서 맛이 조금 없으니까요. 지금 가장 그 맛있을 때 구입 추천합니다. 자, 성우농수산에는 그 화면에 보이는 생선 말고요. 다양한 생선이 판매 중입니다. 고객님들 화면 보시고 스토리 채널이나 밴드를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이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